오늘 성경 본문에 보시면요. 사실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을 원래 차례대로 쭉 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보면 마태복음 9장 18절에서 26절 말씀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 너무 간략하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동일한 본문을 누가복음 동일한 내용을 마가복음 5장 21절에서 43절에 보시면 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되어져 풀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5장 21절에서 43절의 본문으로 잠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도 있지만 그 시작점에는 무엇이 있다라는 겁니까? 우리의 믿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를 거두고 그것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처럼 믿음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또 구원에 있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그럼 이 믿음을 유지하는 것은 누구의 몫입니까? 생각하기로는 우리의 몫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시면요, 그것이 온전히 우리의 몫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시면 두 명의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두 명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바로 뭡니까? 누구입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딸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인입니다. 자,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은 가운데서 다시 부활할 수 있었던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그 원인이 바로 누구입니까? 그의 아버지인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아이는 죽은 것에서 부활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 역시 어떻습니까? 그 혈루증이 앓게 되는, 이 혈루증이 완전히 낫게 되는 것은 바로 무엇 때문이냐면요. 자, 28절에 보시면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 때문이었다요. 자, 이 12해를 혈루증을 앓아온 여인의 믿음이 보다 굉장히 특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생각이 굉장히 단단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던 이유는 바로 뭐냐면요. 이 여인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왔고 이 12해 동안 이 여인이 앓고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엔 뭐라고 말합니까? 26절에 보시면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다라고 그래요. 의사들이 치료하는 그 방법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괴로울지라도 그것을 다 받았대요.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 자기가 가진 모든 재산을 허비해서 빈털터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쯤 되면 더 이상 집에 가진 것 재산도 다 탕진하고 병도 낫지 않으면 삶을 포기할 법도 하잖아요. 근데 오늘 이 여인은 어떻습니까? 돈이 없어? 돈이 없어도 괜찮아. 나는 예수님한테 갈 거야. 예수님한테 가면 내 병이 나을 거야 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예수님 앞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즉 이러한 기적을 일으키는 믿음에는요, 굉장한 단단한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믿음이 시작되었을 때, 오늘 성경 본문에 보시면 이 믿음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들이 이 처음에는 나의 믿음으로 시작됐지만 중간부터는 누가 그 믿음과 역사와 이 사람을 이끌어가고 있냐면요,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오늘 이 두 여인, 두 사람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먼저 야이로를 보면요, 야이로가 예수님을 청합니다. 내 딸이 죽게 되었으니 와서 고쳐주소서. 그럼 아직 죽기 전이니까 빨리 가서 예수님이 그 여인, 나의 딸을 만져주시면 치료될 거다라는 믿음이 있잖아요. 근데 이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이 중간에 흔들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잠시 지체한 사이에 전령이 와가지고 오늘 성경 본문에 보시면 35절에 보시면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자, 이 말은 뭐예요? 열매를 보기도 전에, 예수님이 나의 딸에게 가기도 전에 딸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즉 죽음은 무엇을 생각합니까? 모든 과정이 끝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 회당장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제는 더 이상 부질없는 짓이니까 그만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말에 회당장은요, 흔들리고 자기도 그만두려고 해요. 열매를 보기도 전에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 처할 수도 있어요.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그래, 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부터 살 거야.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맨날 맨날 성경도 읽고 맨날 맨날 기도하고 여러 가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겠다라고 믿음으로 작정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가는 첫날부터 회사 출근했더니 회식이 있다고 그래요. 술 안 먹으면 큰일 난다고 해요. 자, 이런 어려움 가운데 우리는 부지칠 때가 수도 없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 문제에 순응하거나 그냥 우리의 믿음을 철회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회당장 야이로가 흔들려서 그래 이제 나도 그만 포기해야겠다라고 얘기할 때 그의 믿음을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셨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시면 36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다라는 거예요. 회당장은요, 아이고 이제 끝났네 하고 주저하면서 예수님 눈치만 살피면서 집으로 가서 장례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주도적으로 야 흔들리지 마, 믿기만 해 하고서는 먼저 누가 갑니까? 회당장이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예수님께서 회당장을 끌고 회당장의 집으로 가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바로 분은 우리가 아니라, 그 믿음을 붙잡은 이는 우리가 아니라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처해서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독려하기보다는 그때마다 누구에게 매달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 그 귀신 들린 자신의 아들이 맨날 맨날 이렇게 귀신 들려서 막 꼬꾸라지고 있을 때 예수님한테 찾아와서 성경에 보시면 아버지가 예수님한테 불쌍히 여기셔서 할 수 있거든 우리 아들을 고쳐주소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일이냐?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자, 그때 이 성경 본문에 성경에 보시면 아이 아버지가 뭐라고 말을 하냐면요, 소리를 지르면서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간청합니다. 그 도움을 구할 때 예수님께서는요, 그 도움을 구하는, 믿음 없는 것에 대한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응답해 주셔서 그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의심이 많은 도마에게 도마가 그것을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손가락에 구멍을 넣어주고 옆구리를 만져봐, 상처를 만져봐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흔들리는 믿음을 붙잡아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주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가 모세 다음에 이스라엘을 이끄는 자로 세워졌습니다. 근데 모세는 굉장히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는 능력의 하나님의 종이었잖아요. 근데 여호수아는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그런 능력을 펼친 적이 없었던 자예요. 근데 능력이 있었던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면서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아무 능력도 없는 자기가 그 후계를 이어받았을 때 얼마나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었습니까? 그렇게 걱정하고 근심하는 여호수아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오늘 여호수아서 1장 9절에 보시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두려워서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에게 믿음 없다라고 책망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두려움 가운데 걱정하고 근심하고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 믿음의 사람들을 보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근심하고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결과로 회당장 야이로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고요. 결국 하나님의 예비된 은혜로 그의 딸이 살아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12해를 혈루증을 앓아왔던 여인을 보시면요. 자, 이 12해를 혈루증을 앓아왔던 이 여인은요, 그의 믿음대로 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결과를 얻은 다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병이 나았음을 알았을 때 그것을 누가 알았습니까? 이 여인이 생각할 때는 본인만 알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몰래 뒤로 살며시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 끝만 살짝 만지고 낫다 하고서는 싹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 낫는 순간 그것을 누가 알았습니까? 이 여인이 알고 예수님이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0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자, 예수님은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가신 걸 알고 그것이 자기의 승인 없이 나간 것을 아신 거잖아요. 자, 그러면서 오늘 제자들은 모르는데 이 여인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33절을 보시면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병이 나은 순간부터 기쁨보다는 예수님이 그 사실을 안 순간 어땠습니까? 마음이 두려움이 가득했어요. 왜요? 하나님의 능력을 훔친 자, 도둑질한 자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허락 없이. 그래서 병이 나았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기뻐하지 못하고 오히려 심판받을까 책망받을까 두려움에 떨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때 이 여인은요, 어떻게 합니까? 보시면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자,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네가 감히 나의 능력을 훔쳐가 라고 꾸짖으신 것이 아니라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오히려 그 여인을 안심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 병 나음을 확정해 주시고 확고하게 인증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요, 그것을 온전히 누리는 자로 거듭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간혹 제가 그런 적이 많은데 막 기도하다가 막 문제가 있어서 기도하다가 그 문제가 해결됐어요. 자, 근데 해결돼서 좋은데 그 다음부터는 어떠냐면요, 문제가 해결되면 저의 믿음이 더 좋아질 것 같은데 그 해결된 순간부터 제 안에 뭐예요? 평안함이 생기면서 그 다음부터는 어때요? 하나님을 그 전까지 100으로 의지했다면 조금 그게 풀어져 가지고 한 5, 60 정도 의지하면서 다음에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난 좀 능력 있나 봐. <laughs> 그런 분도 있어요. 아, 저는 그랬고, 또 어떤 분들은 믿음이 조금 응답이 생기니까 그 생긴 풍요를 누리시느라고 신앙생활에 소홀해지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혹 꾸중 듣는 분도 계시고 다시 그래서 막 이렇게 되돌아오시는 분도 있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즉 열매를 누릴 때 이것이 완전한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기보다는 때로는 이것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떨어뜨리는 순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붙잡아 주시는 분이 누구시라는 겁니까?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여인은 결과와 열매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후에 오히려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에 떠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결과가 있음에도. 근데 그 후에 오히려 그것을 그 여인을 붙잡아 주신 이가 바로 누구입니까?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결과를 얻기 전에 흔들리든 결과를 얻은 후에 흔들리든 우리를 붙잡아 주실 이는 누구시라는 겁니까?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붙잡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시작했다면 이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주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흔들리는 순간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요, 이 여인이 주님 앞에 나아가서 사실대로 고했을 때 주님이 그 여인을 평안 가운데 믿음으로 온전히 세워주셨듯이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가 그 믿음이 흔들려서 고민하고 근심하고 걱정할 때 함께 계셨던 예수님이 그의 믿음을 붙잡아 주셨듯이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믿음 안에서 결과를 누리며 열매를 거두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